네, 안녕하세요. 점프입니다. 최근에 히트2가 또 업데이트가 크게 한번 되었는데 이번에 업데이트 내용 좀 알아보고 다음에 조만간 또 큰 게 온다고 하니까 그런 내용 좀 한번 읽어볼게요. 이번에 인터 난투장이라는 게 새롭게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원래는 한 서버 1에서 5 서버 내의 사람들만 만나는 난투장이었는데 이번에 새롭게 리뉴얼 되면서 인터 서버에 있는 이제 모든 서버들이 한 곳에서 싸우는 거죠. 시간은 이제 매주 토요일날 진행된다고 하고요. 이번에는 4라운드까지 있네요. 4라운드. 원래는 3라운드가 마지막이었는데 4라운드까지도 있고 이번에 시즌제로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 아마 시즌마다 보상이 크게 쥐어주는 것 같아요. 상급 승전의 휘장을 하다고 하는데 이 아이템이 좀 뭔지는 나중에 뭐 제작할 때 필요한 아이템일 것 같습니다. 여름맞이 신규 던전이라는 게 8월 2일날 이제 다가올 8월 2일날 업데이트 되는데 최근에 이렇게 지금 코스튬도 업데이트가 됐어요. 되게 코스튬도 마음에 들고 이쁜 것들인데 여기에 던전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 안에서는 다양한 별 조각 이벤트 아이템을 구해서 이걸로 다양한 또 소모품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겠네요. 지금 말했던 게 이렇게 신규 던전에서 성장 시스템 말씀드린 소환된 별 중 한 개를 골라 장착하면 해당되는 버프 효과가 적용된다고 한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로 또 캐릭터 성장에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최근에 추가되는 건데 이제 보스를 자기들이 서버 내에서 원하는 맛에 따라 이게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조율자의 제단을 통해서 고르는 건데 보스를 좀 빠르게 많이 잡고 싶은 분은 조율자의 제단을 통해서 좀 더 빠르게 2배 시간 단축시켜서 많이 잡는 거고 대신 드랍률은 낮아요. 이제 기존에 하던 대로 하시려면은 보스 보상 아이템 드랍 확률이 2배 증가하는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기존의 제단 중에 삭제되는 것도 있습니다. 부활 효과 룰이 제거가 돼요. 그리고 이번에 대규모 업데이트가 된 만큼 신규 펫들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대표적으로 전설 펫 두 가지가 업데이트가 됐고요. 나머지 영웅 희귀도 조금씩 업데이트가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게임상에서 봤을 때 인게임 내에서 되게 귀여운 펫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만큼 능력치도 엄청나고요. 그리고 새로운 장비 스탯이 생겼는데 보시는 것처럼 화염의 결정, 병력의 결정, 빙설의 결정이라고 해서 새로운 고대 등급의 아이템도 추가가 됐고 이 아이템은 제작을 통해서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신규 개선 사항을 좀 안내했어요. 원래 난투장이 되게 버그도 많고 사람들을 막 계속 만났던 사람은 만나고 좀 안 좋았었는데 난투장이 좀 개선되고 탐험 수첩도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coming soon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는데 Who is next, 다음 뭘까 이렇게 예상을 해본 건데 이거는 신규 클래스인 것 같아요. 신규 클래스. 과연 어떤 신규 클래스가 또 저희를 찾아올지 좀 기대가 됩니다. 많은 분들이 예상하시는 거는 뭐 원거리, 뭐 총사도 예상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고 좀 저도 궁금해요. 저도 옛날에는 좀 격투가를 예상했었는데 얼마 전에 개발자의 노트에서 이제 개발자분들이 언급은 원거리 계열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기존에 한번 진행했었던 부스팅 서버를 시즌2 부스팅 서버 한 번 더 새로운 신규 유입을 원하는 이런 업데이트 기다리고 있네요. 그리고 1주년 페스티벌이죠. 앞으로 이제 8월 28일 정도에 1주년이 다가오는데 1주년 페스티벌 아마도 좀 여러가지 복구권, 클래스나 펫, 장비들 복구권을 한 번 더 나눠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클래스 리뉴얼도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신규 스킬 시스템 투온이라는 것도 존재하네요. 앞으로 이런 차차 업데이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히트2가 최근에 대규모 업데이트를 진행했었고 앞으로도 새로운 업데이트, 신규 클래스 마찬가지고요. 이런 걸 앞두고 있으니까 히트2 관심 있으셨던 분들이나 새롭게 유입되실 분들은 부스팅 서버나 1주년 복구권에 맞춰서 돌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히트2 소식 다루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